노지 포인트에 자리가 없대요. 아, 여긴 낚시 고수들이나 오는 거야. 쭈꾸미 뭐 많이 잡힌다 그래가지고 서해로 가는 건데 뭐 막 꽃게도 그냥 막 물에 떠밀려 오고 그런다는데, 여긴 낚시 고수들이나 오는 거야. 꽃게도 좀 잡고 쭈꾸미도 좀 잡고 싶은데 에이, 오늘 잡을 수 있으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지렁이 3개 하고요.
예. 4개요.
혹시 뭐 오징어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오징어도 있지요.
오징어.
하나 드릴까요?
네. 아, 동생이 먼저 도착했는데 지금 노지 포인트에 자리가 없대요. 아, 큰일 났다. 아, 큰일 났어. 자리가 없어서.
우리도 만들어줘야지.
캠핑하기가 또 날씨가 좋아가지고 캠핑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을 거야. 아,
네가 먼저 왔었어야 되는데.
진짜 안 되면은 장고항으로 가는 수밖에 없는데 장고항은 낚시를 못하니까.
우리 언제 그때 우리 시원할 때 왔을 때도 자리가 많았는데 주차장에. 희한하네.
에휴, 모르지 뭐. 씨. 빨리 가봐야지.
가보자 우선.
어우, 여기 뭐 저기까지 막 올라가고 이쪽으로 이렇게 폈어야지 안 되면. 씨.
캠핑 버스?
오.
와, 장난 아닌데 완전. 와. Oh my god. 안 되겠다.
야.
안 찾아야겠 내가 봤을 때.
근데 여기는 낚시하고 빠지는 사람들이 있기는 분명히 있을 텐데.
근데 지금은 어차피 안 되잖아.
어? 저기를 막아놨네. 예전에 여기서 많이 했었는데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야, 너 저기 들어가 있어라. 안 되겠다. 일로 와.
이렇게 놓을까?
엄마
어느 게 있으면 좋지 뭐.
아, 에이.
좋긴 하지.
일로 온다고 해서 내가 이거 두 개 줬어.
덜 익은 고기 못 먹는 사람 있어 여기?
빡빡인 거 좋아하시는 분.
없어, 없어. 소고기는 없어.
그래 좀.
그냥 그렇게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우리는 그냥 생고기도 먹어.
<laughs>
응.
거기는 건 별로 안 좋아해.
근데 맛있어.
근데 그거를
숨겨야지, 숨겨야지. 모르고 육즙이 나와야지.
얘를 봐야지.
야,
마지막.
나 진짜 나 지금
우와, 맛있겠다.
이 명이나물 와사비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저번에 삼겹살이랑 이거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야.
우와, 잘 구운다.
진짜 맛있게 구워진 것 같은 느낌 있잖아.
와.
겉바속촉 아니야 이게. 한 입 먹어.
하나 먹어보자.
이렇게. 그냥 먹으면 안 돼.
이거 다 잘라야 되는 거야, 얼른 얼른 얘가?
아,
빨리 먹고 잘라.
어,
진짜 맛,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민물이 들어오면 고기들 다 도망간다 그러더라고. 아, 하필. 그래도 한번 해보려고요. 어제 와서 자리를 잡았는데, 야, 여기 사람이 엄청 화장실 옆에 자리를 잡았어요. 아, 이렇게 무거워?
걸렸어요? 어딘가에 꼈어. 나는 이런 거나 따고 놀아야 돼. 이건 뭐지? 먹을 수 있는 건가? 에이씨. 다 걸렸어. 아무도 잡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에. 여긴 낚시 고수들이 나오는 거야. 우리 같은 사람은 돌멩이나 들추면서 새까만 꽃게 같은 거나 잡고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야,
나 뭐해?
개사냥꾼이네, 개사냥꾼.
몰라.
가자.